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잉tv의 보잉입니다. 오늘 제가 페어리루 앨범을 어, 가져왔어요. 산 게 아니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 근데요, 제가 이거 다시 찍는 거예요, 영상을. 슬퍼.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보면 페어리루 지도와 페어리루에 대해 설명되어 있고요. 여기 리프, 비올렛, 해바라기, 로즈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페어리루 세일스크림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설탕은 여기 포린, 여기는 양 선생님 없고요. 공동원 선생님, 레온 선생님. 여기는 플라워 페어리루, 리프, 바이올렛, 해바라기, 로즈, 은, 앤, 방울 이렇게 있고요. 올리브 이렇게 있습니다. 어, 방금 새로 찍어가지고 힘드네요. 곱셈들이 비비. 고, 튜브뿔, 사슴뿔, 단, 반디, 화이트 지금 손캐입니다. 머슈, 도트, 송이, 피에로, 군사포자, 램프, 헐리코알, 피시, 브레츠, 쿠, 로카, 다시마 이렇게 있는데 요, 요 피시 있잖아요. 요 피시가 약간 뭐지? 그 자전거 픽시 같아요. 픽시. 발음 좀 어렵네요. 자꾸 피치 피치 그래가지고. 페로, 토마토, 써니, 썬더, 레이니. 여기서 잠깐 한, 한마디 말하고 갈게요. 왜냐면 한 가지만 찍고 갈게요. 왜냐면 저희 오빠가 뭐, 뭐 찍거든요. 근데 그 이게 픽시 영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저희 오빠 이름은 안 말해드리겠습니다. 같이 영상 찍는데 오빠만 구독자가 한 열한 명인가 그 정도 돼요. 대박이다. 토라, 라플레, 꽃미모들, 미모사, 파리지오, 이건네? 선인장, 핑크폰, 블루콘, 페어리루 마스터, 페어리루 바지, 포아 포아견, 포아와, 리포아 키우는 게, 포아리다, 로즈가 키우는 게. 여기 또 리프에 대해 귀엽게 나왔다. 여기 리프 빵, 바이올렛 빵, 해바라기 빵, 로즈 빵, 스타들, 인기 스타들 제가 스티커 붙였어요. 여기는 페어리루 막 그 뭐지? 그 뭐지? 연간 이벤트가 나와 있고, 자, 보여드릴게요. 오늘 리프 해바라기가 있어요. 이거 리프 어렸을 때. 에휴. 해바라기 로즈, 단테, 음, 바이올렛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다 있네요. 다 아시겠죠? 요거 모를 거예요. 바이올렛이랑 요거, 요거랑 요거랑 요건 알겠지만 요건 모를 것 같아서 레이디입니다. 레이디와 바이올렛. 스파이, 달냥, 달냥은 모를 거라고 알아요. 아까 전에 소개했던 애들도, 애들들. 네, 밖에서 엄마랑 아빠가 뽑이 중입니다. 티비 보고. 조금 이따 엄마랑 방송을 찍을 수 있는데 엄마가 너무 힘들다고 나중에 하자고 해가지고. 자, 그래서 사촌 동생이랑 같이 해줬어요. 그리고 좀 이게 왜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왜 좋아했지? 이런 생각. 왜 좋아하지? 이런, 이런 생각. 이 군복에서 생각 가져갖고 이거 체리 진짜 예쁘지 않아요? 몇 개 동생 줬죠? 당연히. 반 정도로 다 줬죠. 이 정도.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